안녕, 안녕.
내가 단호한테 무게.
야, 저 유튜브 찍고 있어. 자, 오늘의 액체 괴물. 자, 전부 다 1,000원짜리고요. 아, 오케이. 오늘 특별 게스트 짱이님 모셨습니다. 자, 먼저 제가 3,000원으로 액괴 3개를 구매를 했어요. 엄마가 3,000원을 줘가지고 땡땡, 아니, 덕산 할인 땡땡에서 샀어요. 자, 짱이님 안녕하세요.
안녕.
귀여운 척하지 마. 자, 자기 거부터. 자, 사실 짱이님께서 액체괴물 되게 잘 다루셔서 액체괴물을 좀 뭔가 섞었어요.
네, 여러분.
3개를 샀는데 3개 다 섞었어요. 자, 여기 밑에.
여기 네, 제가 여기 있는 눈꽃 슬라임과 미라 샤베트 젤리를 합쳐서 굉장히 좋은 액괴를 만들었습니다.
아직 공개 안 했어. 우리는 조용해.
바로 이것인데요. 느낌도 좋고, 네, 그냥 잠시만요.
막 가보세요, 마카.
어떤 게 이거랑 똑같은지 좀 볼게요.
네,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아, 이게,
안 섞다. 만져보세요.
아, 누가 이게 합친 거예요.
두 개를 섞었는데 한 개는 안 섞었단 말이에요. 이게 각자 한 개씩 1,000원이고.
왜 이게 안 섞은 거잖아.
지랄 참 잘한다. 자, 이게 진짜 느낌이 좋은 게 섞었는데 느낌이 겁나 좋아요.
근데 이것도 완전 점액이 아니거든요. 전투액. 근데 완전 전투액 끝.
예, 근데 눈꽃 저 액체 괴물은 뭔가 진짜 까끌까끌해요.
근데 1,000원씩밖에 안 돼요. 제가요,
이미 얼굴 공개.
네.
네.
제가 13,000원 이상으로, 네, 인터넷에서 샀는데, 그것보다 이 1,000원짜리 훨씬 좋네요.
네. 네. 만 얼마보다 이게.
13,000원 이상.
근데 이게 바풍도 진짜 잘 됐는데 겁나 예뻐요.
응.
여러분, 제가 자랑하겠습니다. 네일이 겁나 예쁘게 됐어요. 빠밤. 색깔이 근데 이게 좀 회색 톤으로 나와.
근데 이게 바풍이 좀 더 잘 돼.
빠밤. 그래서 보면 이렇게 툭.
아유, 하늘이 끝이 안 나.
자, 이제 내 거. 자, 저는 와우, 쩝니다, 쩌.
똑같은 거야?
아니요, 혼자 달라.
아니.
저는
그래서 이거 만지게 해줘.
알겠어요, 좀 기다려. 자, 여러분, 저는 컬러스가 똑같습니다. 자, 이거 봐봐. 색깔만 다릅니다. 색깔만. 자, 이거 개봉을 해보도록 하죠. 제가 아니야, 내가 꺼낼 거야. 자, 이거 아!
한 손으로 꺼내기. 보세요. 제가 이것 때문에 제가 꺼낸다고 한 거였습니다. 자, 이거 좀 섞어주세요. 골고루. 자, 그 다음에 똑같은 눈꽃. 뭐, 눈꽃이 원래 어떤 아이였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죠. 얘는 1층, 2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와우. 잘 안 보이시겠지만 1층, 2층이 분명하게 나눠져 있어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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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보세요. 보이시나요? 여기 투명한 거. 이게 1층이에요. 그냥 자, 여러분, 근데 진짜 액체 괴물 영상 중에 죄송한 말인데 새로운 소식이 있어요. 보통 그 유명하신 분들이나 좀 돈이 많거나 성인이신 분들, 성인 아니신 분들도 계시는데 유튜브 채널을 찍다 보면 도우미 같은 게 필요하죠. 그래서 그 예를 들면 잠들TV라든지 도티TV처럼 목소리가 가끔 출연을 하는데 연출을 하긴 하는데 말없이 그냥 도와주시는 분들 계시죠? 그분이 저한테 생겼습니다. 바로 짱쌤박, 한마디로 말 짱이님이죠? 짱이님이 그걸 해주시겠다고 저한테 해주셨어요.
네, 여러분 개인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네, 꼬맹이님이 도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좀 채널을 많이, 영상을 좀 매일매일 찍진 않는데요. 많이 찍는 편이잖아요. 근데 짱이님은 영상을 많이 안 찍으세요. 그래서 그 많이 안 찍으시니까
약간 좀 우재이신 그런.
네, 막 공룡님, 구르백님 요런 느낌으로 저를 도와주신대요. 바품이 됩니다. 제 꿈이요. 제 거예요. 진짜 잘 섞었죠? 얘는 좀 손에, 어머, 얘는 좀 손에 잘 달라붙는 성격이라고 봐야 돼요. 와우. 얘는 소리도 별로, 아! 얘는 소리도, 아! <laughs> 얘는 소리도 별로, <laughs> 별로 안 좋아요. 자, 그러면 얘는, 자꾸 화면이 바뀌네요. 얘는 뭔가 점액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살짝 제 카메라에서 별로 안 느껴지실 텐데 그렇네요. 뭐지? 일본에 파는 푸딩? 푸딩 느낌? 저보다 훨씬 잘하시죠? ASMR 할까? A, A, S, M, R. 내가 소리 안 났는데? 이제나.
빠밤. 대박이죠? 자, 이거 바품하는 거 보여주세요. 전 바품 잘 못하니까 짱이님께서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기 근데 랜덤이라 살짝. 와, 바품이 저렇게 잘 되는 애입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바품을 잘 못해요. 저는 그냥 액체 괴물이랑 친합니다. 보이십니까? 여기 막 손 잘 붙어요, 저는. 근데 짱이님은 잘 안 달라붙죠? 이유를 모르겠어요. 눈꽃 얘가 조금 예쁘죠? 예쁜데 뭐라 해야 될까요? 잘 달라붙어요. 잘 달라붙죠? 네. 자, 그 다음 여기까지는 짱이님과 산 게 구매한 게 똑같아요, 여러분. 아까 보시면 이거. 자, 네. 아, 여기. 네. 자, 마지막 친구는요. 굉장히 예뻐요.
엄마, 나 조용히 구경하러 왔어.
네. 자, 잠깐만요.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초점이 잘 안 맞는데. 폼치즈 슬라임. 오. 좀 열어주세요. 자, 보면 여기 뭐야? 한 개 떨어졌어. 자, 보시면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이게 있어요. 까먹었어, 이름. 크런치 아닌데.
폼, 치즈,
아니, 이름 말고. 크런치 말고 그거 안에 넣는 거 반짝이 같은? 얘가 크런치 같은 거죠? 폼이죠, 폼. 내가, 아! <laughs> 봐봐. 자, 이것 좀 꺼내주세요.
난 같이 찍으면 안 되지.
조용히 하세요. 와우, 꺼내는 작업. 근데 이 색깔이 좀 회색 톤으로 나오는데 사실 여기서 좀 더 컬러풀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는 같이 하면 안 돼.
제 옆에 교미님은 아닌데 교미님이 계십니다.
네, 귀염입니다.
아, 안 귀여운데 귀엽다 하죠? 지 혼자?
뻥입니다. 네, 원래부터 귀여웠습니다.
살짝 끈적끈적한 액체 괴물이에요, 얘가. 그죠? 완전 액체. 인정? 아, 얘 괜히 샀나봐. 얘는 괜히 샀어요.
아니야, 반짝이 풀어하면 괜찮아질 수 있어.
폼이 원래 들어가는 건 좀, 뭐, 왜 저래? 원래 좀 끈적끈적하게 만든대요, 일부러. 제가 어떤 채널에서 봤는데 이런 걸 넣는 액체 괴물은 일부러 좀 끈적끈적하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자, <laughs> 이제 반짝이를 넣어볼까요? 무슨 색깔 넣을까? 무슨 색깔 넣을까요? 자! 근데 얘는 왜 있는 걸까요, 여러분? 모르겠습니다. 당체 이유를 알 수 없어요. 그죠? 알고 싶은데 알 수 없다. 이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놔둬볼게요. 자, 반짝이 뭐 넣을까요? 반짝이 뭐 넣을까요?
이렇게 이쁘게 하기 이쁘게.
아니, 다는 말하지 마. 형아도 말 안 하고 지금 연출하고 있다. 두 개 다요? 잠깐만요. 제가 또 저한테 또 펄이 있습니다, 여러분. 빠밤 빰빰빰빰빰빰. 얘는 야광 주황이랑 살짝 핑크를 섞었어요. 와우, 겁나 예뻐요. 얘는 완전 그냥 빨강. 살짝 이 회선 좀 나오긴 하네. 완전 빨강이에요, 사실. 자, 과연 이 네 개 중에 짜이님은 무엇을 선택하실 겁니까? 두 개.
빨간색이야.
완전 빨강이고요. 형광 주황이랑 살짝 핑크를 살짝 섞었어요. 근데 그 주황색 같죠? 보라고요? 원래 들어있던 거예요. 이거는 금색, 원래 들어있던 거예요. 와우. 빨강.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우리에겐. 보라? 빨강 보? 빨보 빨보? 아, 좀 하지 마세요. 잠깐만요. 자, 빨강이랑 보라 맞죠? 끄덕끄덕. 자, 그럼 빨간색 보라 뭐부터 넣을까요? 빨강? 아니 괜찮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자, 빨간 색깔부터 넣을게요. 빨간 색깔 사실 반짝이가 아닙니다. 왜죠? 아니, 반짝이는 왔는데 네일용 반짝이입니다. 잠깐만요. 살짝 이쪽으로 올게요. 카메라에 잘 안 나와서 손에 나와도 되지 않나요? 자, 반짝이 뿌리도록 할게요. 살짝 이렇게 좀 눌러서. 응? 넣는 거 보이십니까? 얘는 조금만 넣을게요. 카메라 보이죠? 여기 빨간 거. 네일용이라서 살짝 좀 그런 걱정. 야, 하지 마라. 아무 말 안 하고 야, 방해하지 말라고 했다. 여러분 죄송해요. 저도 편하게 찍고 싶은데 모질한 애가 좀 있어서. 근데 얘가 너무 손에 잘 달라붙어요.
안녕하세요, 다니에요. 네, 여러분.
아, 조용히 하라고!
제 최고의 동생 김나은아.
자, 이제 보라색을 넣도록 할게요. 얘는 가위로 자르.
지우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왜 저래? 진짜 자꾸 지울때 삐져. 아, 잘못 뜯었어. 이거 안 나와. 잘못 뜯었어. 이럴 때는 가위가 최강이죠, 여러분? 다이소에서 구매한 가위. 안 돼! 카메라에 왜 아직도 안 나오니? 내 인형엔 절대 묻히지 마. 이미 묻었죠? 자, 비닐봉지. 자, 아, 이게 좀 지랄을 하는 것 같아요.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딱 다 넣는 게 좋아요.
일단 한번 섞어보세요. 중간에 한 번 더 넣도록 할게요. 아, 네, 오. 와, 뭐야, 색깔 자체가 변했어. 근데 예뻐.
응, 예뻐졌다.
그죠?
문어 색깔.
좀 더 넣어요?
응, 넣는 게 좀 더 예쁘지 않을까요? 뭐든지 많이 있으면 많이 있을수록 좋아요.
됐나요?
네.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섞어주시죠. 섞고 나서 만날게요. 자, 여러분, 제가 남은 보라 색깔 섞었더니 완전 개색깔. <laughs> 지금 유튜브 자, 그래서 망해가지고 이 금색, 망한 김에 금색 펄도 넣어보.